안녕하세요 여러분, 바람풀내음TV의 바풀이 인사드리겠습니다. 바풀. 자, 오늘은 어디를 다녀왔냐 하면 바로 요즘 한창인 쭈꾸미 갑오징어 낚시를 다녀왔습니다. 쭈꾸미 낚시라고 하면 금어기가 끝나는 9월부터가 사실 시즌 시작인데요. 저는 단 한 번도 쭈꾸미 낚시를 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1차적으로 배멀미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어서 선상 낚시에 대한 두려움이 가장 컸고요. 2차적으로는 쭈꾸미 고작 고만한 어류가 어떠한 손맛을 안겨줄지 사실 썩 기대치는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 낚시라는 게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다 하더라도 맨 땅에 헤딩하는 새로운 장르에 도전한다는 게 사실 쉽지가 않잖아요. 하지만 저는 이번에 제가 겨울 내내 활동하는 아이스피싱이라는 얼음 낚시 클럽에서 깨선사를 운영하시는 깨몽님의 도움을 받아 손쉽게 예약도 하고 낚시에 대한 전반적인 모든 부분을 케어받을 수가 있었는데요. 이 또한 여러분들이 낚시를 하는 데 있어서 커뮤니티 활동을 하게 되면은 얻을 수 있는 좋은 장점이라고 생각됩니다. 지금 보시는 모습은 출항 30분 전 모습입니다. 이렇게 탑승자들 모두 배에 탑승해서 신분 확인도 하고요. 그리고 가까운 분들께서는 서로 인사도 나누고 담소도 나누고 오늘 있을 낚시에 대해서 한층 기대감이 더욱 높아지는 시간이기도 하죠. 그리고 선상 낚시 또한 모든 낚시 장르처럼 포인트 선정, 자리 선정이 중요한데요. 저는 5번째 순번을 뽑았습니다. 저보다 빠른 순번을 선택하신 분들이 선수 쪽부터 자리수를 채워주셔서 저는 운이 좋게 선미를 선택할 수가 있었습니다. 배낚시에서 가장 중요한 자리가 선수 또는 선미인데요. 포인트 진입이 빠르고 그리고 캐스팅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상대적으로 여유가 있어서 그렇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부랴부랴 멀미약도 뒤늦게 챙겨 먹고요. 사실 조금 늦게 먹긴 했지만 이 멀미약이 굉장히 선상 낚시인들에게는 유명한 멀미약입니다. 제가 선상 낚시를 즐길 수 있게 해준 1등 공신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지금부턴 자기 자리에서 자신의 채비를 정비하기 시작합니다. 출항 전까지 완벽하게 세팅을 해놓아야지 포인트에 진입하자마자 피딩 타임 때 바로 쭈꾸미를 낚을 수가 있기 때문이죠. 이내 곧 배는 넓은 바다를 향해 출항을 하기 시작합니다.
어마어마해요.
채비는 간단합니다. 쭈꾸미 전용 로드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릴은 5점대 릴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합사는 1호 기준 그 이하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낚싯줄 제일 아래쪽에는 양핀 도래를 다시고요. 한쪽에는 봉돌을 다시고 한쪽에는 이렇게 애기라고 불리는 쭈꾸미 전용 루어를 다시면 됩니다.
어느덧 날이 밝고 여타 섬들이 보이는 포인트에 진입을 하였는데요. 조향과 낚시 시작을 알리는 멋진 깃이 올라가게 되고요. 부저 소리와 함께 첫 캐스팅이 시작됩니다. 8호부터 20호까지 다양한 봉돌을 사용하는데요. 저는 이날 12호 봉돌로 캐스팅하고 라인 텐션을 잡아주었습니다. 낚싯대의 감도를 느끼는 긴장된 순간 첫 번째 입질이 왔습니다.
빠졌다.
긴장했던 걸까요? 첫 쭈꾸미 얼굴 보기가 가장 어려운 것 같습니다. 다시 라인의 텐션을 잡아주고 낚싯대의 긴장감을 더욱더 높여줍니다. 오늘의 첫 쭈꾸미는 어떤 녀석일까요? 그 순간 한 번 더 힘차게 챔질하는 바풀씨. 오늘의 첫 쭈꾸미가 올라옵니다. 그리고 쭈꾸미 낚시는 포인트마다 속도전이 필수이기 때문에 재빨리 채비를 한 번 더 내려보는데요. 이내 곧 무게감이 느껴져 팔을 번쩍 들어 두 번째 챔질도 성공합니다. 물 들어올 때 노를 저으라는 말이 있죠. 세 번째 챔질도 연속으로 성공합니다.
쌍거리! 쌍거리!
이번에는 쭈꾸미가 두 마리가 같이 올라온 쌍거리를 걸었네요. 이번 챔질은 보다 더 묵직한 느낌이 많이 드는데요. 바로 갑오징어라 불리는 녀석이 올라왔습니다. 쭈꾸미 낚시배에는 쭈꾸럼틀이라 불리는 이런 미끄럼틀 형식의 쭈꾸미 잡이통이 있는데요. 쭈꾸미를 잡으면 위쪽에 입구를 통해서 쭈꾸미를 넣게 되는데 다소 각도에 문제가 있어 쭈꾸미가 계속 역류하며 탈출을 시도했던 상황입니다. 1분 1초가 급한 상황에서 어쩔 수 없이 사무장님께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사무장님, 이거 좀 다시 해주세요. 계속 올라와요, 쭈꾸미가.
다시 낚시에 집중하고 이렇게 잘 잡아 올린 쭈꾸미는 쭈꾸럼틀에 쏙 넣어줍니다. 보통 쭈꾸미 낚시는 오전 6시부터 오후 3시까지 진행하는데요. 점심 같은 경우에는 배에서 선단에서 이렇게 도시락을 준비해 주십니다. 라면도 배고플 때 먹으면 가장 맛있듯이 이 도시락도 배 위에서 먹으면 정말 꿀맛이거든요. 그리고 오전 조과가 좋다면 이 점심은 정말 꿀맛입니다. 네, 점심을 먹고 다시 낚시 시작을 하였습니다. 보시다시피 지금은 쭈꾸미 낚시 시즌이고요. 많은 낚시인들이 쭈꾸미 낚시를 즐기기 위해 이렇게 많은 배들 또한 포인트로 진입한 상황이었습니다.
이거 엄청, 엄청 깊지 않아요? 아, 봉돌 무겁게 써야겠다. 이거 안 되겠다.
필드 상황이 만조로 인해 수심이 꽤나 깊어졌고요. 이날 물때가 조류가 굉장히 센 편이어서 봉돌 호수를 좀 더 높여서 운영하는 게 좋을 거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네, 이내 곧 입질을 받고 챔질에 성공하였습니다. 물론 우연일 수도 있지만 이런 부분이 자신이 생각하는 전략적 요소가 딱 맞아떨어졌을 때 느끼는 쾌감 희열이 정말 낚시의 재미라고 할 수 있죠. 자, 이제 슬슬 낚시 마무리를 하기 위해서 오늘 잡은 쭈꾸미와 갑오징어를 준비해온 봉투에 하나 둘 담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편집 시점이 벌써 1, 2주 시간이 지난 시점이라서 제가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지만 이날 잡은 조과가 쭈꾸미 152마리, 갑오징어 한 14마리 정도 잡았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네, 개인적으로는 두 번째 출조에 굉장히 만족스러운 기록이었고요. 다음 출조는 또 이 기록을 깨기 위한 도전이 기다려지는 하루였습니다. 자, 여러분, 세상에는 정말 다양한 낚시 장르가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평생 민물 낚시만 하던 제가 이렇게 바다 낚시에 또 재미에 빠져든 걸 보면 정말 무궁무진한 낚시의 세계는 재미로 가득 찬 것 같은데요. 자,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우리 구독자님들, 시청자님들도 새로운 낚시의 재미 한번 꼭 빠져보시길 바라고요. 항상 안전에 유의하시고 또 유의하시고요. 즐거운 피싱 라이프 즐기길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